안녕하세요. 집사냥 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은 동대구역엘크루에비뉴원 매수 및 매도 희망자를 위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매수 및 매도를 원하시는 분은 부동산 전문 공인중개사 집사냥에게 문의 주십시오. 잠시 동대구역엘크루에비뉴원 아파트 드론 영상 보시고 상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동대구역엘크루에비뉴원은 동구 신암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세대수는 적지만 위치가 최강이라 확실한 수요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케이티엑스 동대구역과 버스터미널이 있어 광역교통 이용이 핵심입니다. 특히 대구와 출퇴근이 필요한 분이라면 아이들 교육과 직장 생활을 병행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사 호선이 생기면 수성구 학원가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동대구역엘크루에비뉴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대구역엘크루에비뉴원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입주 아파트입니다. 총 백구십일 세대가 입주하게 되는데 조합원 매물은 없고 일반 분양 백구십일 세대입니다. 총 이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고 십칠 층 아파트입니다. 칠일 타입, 칠구 타입, 팔일 타입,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팔십사 씨, 팔십사 디, 팔십사 이, 일삼일 타입, 아홉 가지 타입으로 다양하게 있습니다. 칠일 타입은 백일 동에 구성되어 있는 타입으로 총 삼십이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칠구 타입도 백일 동에 위치해 있고 총 십육 세대입니다. 팔일 타입은 백일 동 중 남향과 가까운 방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사 타입은 다섯 가지 종류로 있으며 각 타입별로 십오 세대부터 최대 삼십이 세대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삼일 타입은 총 십육 세대로 몇 없는 큰 평형대라 귀한 평형대가 되겠습니다. 먼저 동대구역엘크루에비뉴원 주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무엇보다 교통 입지인데요. 정말 코앞이 동대구역입니다. 타 지역에서 기차 타고 역에서 내린 뒤 도보로 오 분 내 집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세계 백화점도 동대구역 바로 옆이라 쇼핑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또한 종합병원인 파티마 병원도 가까워 교통, 쇼핑, 병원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덕성초등학교 배정되며 바로 학교 앞 위치하고 있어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 초품아입니다.
동대구역엘크루에비뉴원 매수 및 매도 관련 상담은 언제든 환영이니 연락주세요. 그럼 팔십사 타입 기준 현재 동대구역엘크루에비뉴원 매물 가격 및 실거래가 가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기준 분양 최고가는 오억 천사백십팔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가장 낮은 가격의 매물은 오억 천사백사십사만 원이고 가장 높은 가격의 매물은 오억 구천백오십팔만 원입니다. 이제 실거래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실거래 최고가와 최근 거래가가 동일한데 오억 칠천구백십육만 원입니다. 동대구역엘크루에비뉴원 아파트의 입주일이 얼마 남지 않아 앞으로 거래가 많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실거주로 살기 좋은 아파트 동대구역엘크루에비뉴원 매수 및 매도 관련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집사냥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